자, 이월 삼일 월요일 마감 시황이 오 퍼센트입니다. 자, 매일 시황만 보셔도 여유있게 투자할 수 있는 우리 채널이고요. 자, 딥시크 이후에 트럼프가 관세를 다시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예, 다시 또 끝장날 거냐? 예, 저 그런 거를 보지 않아요. 예, 관세 충격이 있지만 오늘은 전 세계 증시로 예, 좀 여파가 미쳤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급락을 했고 달러 상승, 금리가 좀 하락했죠. 자, 이월달 들어서 제가 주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종목 장세, 우리 종목별로 개별주 얘기를 더 열심히 드리고 여기서 수익을 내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딥시크와 관세 이 차 충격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바이오 쪽 종목 장세에서 로봇, 게임 엔터, 온디바이스 흐름 다 좋아요. 이쪽에서 충분히 또 개별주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꼭 좀 관심 가져주시고, 자, 에이아이 반도체와 외국인 매도 때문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또 떨어지면 밑에서 저가 매수가 살아있어요. 추격 매도 하지 마시고, 어, 추매는 대신에 급하진 않습니다. 오늘 외국인 이틀째 많이 팔면서 우리 투심을 좀 약하게 만들었지만 큰 흐름은 조금 느끼, 느긋하게 보더라도 종목 장세에서 꼭 챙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같이 보세요. 자, 누구나 투자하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이 빅 머니, 돈들이 가장 스피디하고 스마트하다. 실제로 우리가 투자할 때 이 big money chasing하고 실전 투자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꼭 좀 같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른쪽 보시면 나스닥 선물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다 살짝 땡기긴 했는데 여전히 출렁거리고 좀 약한 모습이에요. 야, 잘 빠졌던 나스닥, 아, 나, 달러 인덱스와 금리가 오늘 달러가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금리는 또 살짝 빠졌죠. 이런 흐름은 뭐냐면 딥시크가 나왔을 때는 에이아이 반도체만 살짝 영향을 줬지만 이 관세 트럼프 휘둘러 버리니까 글로벌 전체 섹터 상관없이 예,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자산 선호로 매수가 좀 들어왔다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작년에 취임 전에 관세로 그렇게 급을 줬잖아요. 예, 금리 달러 올리고 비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자기 나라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면서 또 휘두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 번 얘기 드렸지만 시장이라는 거는 같은 재료에 똑같이 반응 안 합니다. 지금 물론 이월 오일 날 인접국의 동맹인 멕시코, 캐나다한테 이십오 퍼센트 때린다는 게 막 겁이 나고 또 안 좋게 말한 분들은 관세 전쟁이 시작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 흐름을 계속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은 물론 불법 이민자와 펜타닐 문제입니다. 누가 봐도 다 싫어하는 건데 또 내일 돼서 캐나다, 멕시코 정상과 트럼프가 전화통화 예정이 돼 있어요. 여기에서 협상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관세율이 조정될 수도 있고요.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자, 분명히 미국 내에서도 관세 흐름에 대한 여론은 안 좋습니다. 자, 물가도 당연히 상승할 거라 보고 자기 자체 러스트벨트나 자동차 산업도 피해를 보기 때문에 이런 걸 다 감안해서 트럼프가 또 계속 휘두를지 저는 작년하고 좀 다르게 저는 보거든요. 자, 그때 말하면서 또 이, 어, 트럼프 말이 야, 이유도 때릴 거야. 품목도 정하고 있어. 젠스랑 만났다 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반도체 관세도 십팔 일 즈음에 때릴까? 이런 얘기 말 때문에 증시가 막 출렁거리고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laughs> 똑같진 않다 봐요.
자, 딥시크 얘기는 여러 번 드렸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어, 견제와 대응 부분이 있어요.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왔는데 지금 알트만 씨이오가 일본에 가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주요 임원은 오픈 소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우위를 점유하는 것보다 오픈 소스도 제공한다는 얘기를 했고요. 전, 전체로 좋은 거죠. 자, 그 다음 딥시크보다 세 배 빠른 딥 리서치라고 새로운 버전을 또 공개를 했습니다. 자, 알트먼은 미국의 스타게이트 연장이라 볼 수 있어서 오늘 일본에서 각종 기업들과 흐름을 만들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알트먼 관련주가 오늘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독일과 인도까지 차례로 방문할 예정입니다. 자, 경쟁자인 일론 머스크는 도지 부서에서 열심히 또 비용 절감 중에 있더라고요. 자, 오늘 나스닥의 선물들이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빅테크 뭐 이것저것 할 것 없이 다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예, 트럼프 관세를 좀 받고 있는데 분명히 비투씨와 비투비의 흐름이 조금 다른 건 보고 계시죠. 자, 트럼프가 반도체 관세도 십팔 일 부과 고민한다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조금은 흐름을 좀 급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힘든 일월 달에 아주 큰 엘에이 산불이 났습니다. 지금 추산되는 금액이 사백조 정도 피해라 보고 재건 비용은 충분히 그 이상 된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월 달에 경제지표에 영향을 줄 거예요. 허리케인보다 훨씬 더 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음 주 일정, 이번 주 일정 보시면 어, 경제지표 중에서 졸트 보고서라든지 에이디피 민간 고용 같은데 영향을 좀 줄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금리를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 돼요. 자, 어닝 시즌에 좋은 이 비투씨 팔란티어가 실적 발표했고요. 수요일 날은 알파벳, 금요일 아마존 다 챙겨보겠습니다. 자, 쏠렸던 미국이, 어, 딥시크다, 트럼프 관세다, 자기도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쏠림이 흔들기 과정에서 미국 시장은 이월 달까지도 조정을 좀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나스닥 이만 달러에서 지금 빠져봐야 오 퍼센트가 채 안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조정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지 않게 이 에이아이 쪽이나 빅테크 쪽은 조금 느긋하게 보시면 좋겠어요. 자, 비트코인은 구 점 삼만 불까지 떨어졌습니다. 나스닥 같이 가는데, 어, 여전히 제가 볼 때는 상반기 정도 보고 있으면서 아까 구만 불도 찍더라고요. 이제 몇 개월 보시면 그 박스 구만 불, 십만 불 왔다 갔다 하는 흐름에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만 불 초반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비미국 아까 멕시코, 캐나다를 말씀드렸지만 자기들도 트럼프 때문에 보복 관세하겠다, 뭐 중국은 더블유티오 제소하겠다 하지만 결국은 트럼프의 말에 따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하지만 그 흐름이 시행되는 적은 과정이라 저는 보고 있으면서 어, 일본은 이 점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다 빠졌어요. 트럼프 때문에. 대만은 간만에 개장했는데 삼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티에스엠씨가 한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근데 홍콩을 보시면 올해 들어서 저는 중국을 조금 관심을 가진다 말씀드렸는데 일 점 오 퍼센트 적게 떨어졌죠. 예, 그러면서 낙폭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반도체나 또 중국에 대한 흐름 때문에 소프트웨어 빅테크들이 상승하고 있어요. 자, 물론 우리나라가 엠에스시아이 이엠이지만 미국 위주로 봐요. 하지만 중국 흐름도 좀 봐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볼게요. 자, 우리나라는 그동안 지수가 상승 후에 횡보, 지수로 되게 좀 진짜 조용조용하게 잘 만들어 갔잖아요. 근데 오늘 트럼프 때문에 우장창 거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우장창 거렸어요. 근데 떨어지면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흐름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항상 말했던 대형주나 섹터 때문에 많이 가린다 그랬는데 코스피 코스닥이 반도체 떨어졌죠. 이차전지 떨어졌죠. 많이 빠졌습니다. 바이오도 떨어지고 자동차 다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지수는 다 빠졌어요. 근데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리지만 이월 달부터는 종목 장세, 이 종목 장세의 흐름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종목으로 좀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큰 것들 대형주들이 외국인이든 트럼프 때문에 조금 눌려있거나 지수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흐름이 돌아서는 상태에서 종목 장세에서 수익 날 게 또 충분히 있습니다. 외국인 수급은 전반적으로 안 좋았어요. 이틀째 많이 팔았습니다. 대신에 이틀 동안 삼전 한익 많이 판 건 아니고 골고루 좀 팔았고 환율은 천사백육십칠 원대 되죠. 자, 메인이나 대형주들이 좀 약세일 수밖에 없어요. 예, 트럼프든 외국인 때문에 그러는데 우리나라 추세가 저는 무너진다 보진 않고 종목별에서 할 게 충분히 또 생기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는 제가 딥시크나 이쪽 때문에 단기 약재로 보는 거지 중장기로는 확장은 좋은 거라 그랬죠. 하지만 트럼프 관세를 뭐 십팔 일 때리니 많이 하기 때문에 미국 빅테크 나스닥과 함께 일, 이 주 정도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좀 보수적으로 급하지 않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알트먼이 내일 우리나라 와요. 어, 그래서 지금 내일 최태원 회장과 삼성도 만날 겁니다. 예, 그런 놈 내일 볼 거고, 삼성전자는 오늘 특이한 이슈가 이해, 어, 이재용 회장의 그 항소심이 있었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무죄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그때 얘기 드렸지만 외국인 지분이 오십 퍼센트 안 된다. 뭐 공포적으로 막 안 좋게 얘기더라도 여전히 큰 방패 역할로 오만 원 초중반대는 바닥 밴드로 보시는 게 저는 좋다 봐요. 자, 로봇 확장 때문에 테마 또 되게 잘 돌아가고 있죠. 대신에 좀 작은 소, 소부장들은 뒤에서 많이 급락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뭐 변동성이 좀 더 크다 보시면 돼요. 자, 올해 그 이월 달부터 저는 메인 바이오, 그 빅바이오를 더 좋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봐서 미국의 가장 큰 에이아이 반도체나 이 빅테크가 시총이 제일 높잖아요. 많이 쏠려 있는데 그 다음으로 가장 큰 게 헬스케어예요. 시총 그 헬스케어 일 위가 일라이 릴리입니다. 시총으로 숫자로 보더라도 에이아이 보완할 수 있는 상태고 미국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나 차지하는 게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물론 지금 금리가 시원하게 안 빠지기 때문에 조금 더 빠지면 좋긴 해요.
오늘 빅수급 메이킹 관련해서 제가 그 대형 창고 대형주가 삼바가 많이 빠졌다가 이재용 선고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플러스까지 올라온 상태예요. 자, 시점 보는 우리 종목들은 오늘 중에 제가 비만 관련주 하나 말씀드리려 했거든요. 근데 텐배거 보고서 하나 나와서 그 목표 티피를 그냥 무지막지하게 불렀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을 잠깐 간단히 말씀드릴 거고, 대장주 알테오젠은 시총이 크고 코스닥 일 위다 보니까 대형주로 살짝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일월 달에 재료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비원 헬스케어 컨퍼런스요. 자, 종목장이다 보니까 개별주를 더 보셔야 되는데 오늘 저희가 말했던 사, 어, 일월 달 말 매집주 있죠. 다 좋았어요. 예, 다 좋았기 때문에 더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분명히 지수 조정이 받더라도 종목장세 살아있는 게 예전과 다른 면이에요. 작년 말 같으면 이도저도 다 죽을 텐데 종목장이 살아있습니다. 자, 로봇 보시면 대장주 오늘 또 신고가예요. 더 올라갔습니다. 원격 개별주도 흐름 되게 좋죠. 혹시나 보는 분들 중에 내일 아침에 제가 부분 익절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달라는 얘기도 드리고 있어요. 파트 투 꼭 보세요. 자, 그리고 온디바이스 대장주 이거 진짜 좋거든요. 예, 지금 바닥에서 급등한 이후에 우리가 들고 있고 추매다 보고 있는데, 자, 제 볼 때는 고가 물량 과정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예, 전 좋은 흐름에 이 가격대에서 신규로 보셔도 되니까 꼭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가 볼 때는 지금 가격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온디바이스 개별주입니다. 자, 사이드로 보는 게임 대장주, 제가 신고가 물량 소화되고 오늘 살짝 빠져도 좋다 말씀드렸는데 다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죠. 가격 관리 잘하는 거고 상방 추세 되게 좋습니다. 엔터 대장도 오늘 괜찮은 흐름이었어요. 딴 거에 비해서. 여전히 일월 달에 잘 갖고 어, 신고가 흐름을 또 날 수 있기 때문에 엔터 대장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면 그 전반적으로 전 세계든 아시아든 우리나라 지수 대형주들이 다 빠지고 코스닥 하락 종목수가 천오백 개 가까이 돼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아까 말했던 빅수급 종목, 우리 종목 위주로 종목 대응하시면 돼요. 전체 흐름에서 우리 종목들 되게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많이 올라가 있죠. 자, 알트만과 내일 만나서 제휴한다는 흐름 때문에 카카오도 상승한다. 알트만 약발은 살아있습니다. 자, 민주당에서 근로기준법이나 그동안 발목 잡았던 에이아이 특별법이 있죠. 에이아이 반도체 특별법. 이것도 지금 신설 가다가 놓으면 되게 좋은 거예요. 정책을 저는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항소심에 대해서 얘기는 좀 의견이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무죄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는 것 같고 쌈바람이 좀 보이고 있죠. 자, 지금 메인들이나 지수가 좀 출렁거리고, 예, 조정이다 하니까 뭐 이런 거 이것저것 막 보여요. 근데 절대 이것저것 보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장세에서도 빅머니 우리 종목 위주로 보시는 게 수익 내시는 방법일 겁니다. 자, 멤버십 가입 고객분 정말 감사드리고, 분명 시장이 출렁거리고 시월달 첫날부터 좀 그러고 있지만 이 종목 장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파트 투에서 종목 시황 이어나갈게요.